바벨라토르.
빠하, 안녕하세요. 세계 기네스 홀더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자, 오늘은 가슴과 삼두를 동시에 부셔주는 루틴을 준비해봤습니다. 총 여섯 가지 동작을 준비했고요. 삼십 초 실시, 십 초 휴식에 타바타 룰을 적용해서 실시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고강도 버전과 초보자 버전, 왕초보 버전을 동시에 띄워드릴 테니까 본인의 수준에 맞게, 입맛에 맞게, 단계에 맞게 골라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바로 가보시죠. Let's go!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자, 이렇게 해서 리쌤과 함께 한 사이클 돌려봤는데요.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리쌤과 함께 따라 하시다가 먼저 쉬시고 휴식시간 늘리셔도 좋고, 아, 난 좀 쉽다 하신 분들은 속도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가져가시거나 또는 가방이나 무게를 더 얹어서 실시하시면 조금 더 강도를 높게 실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실시하셔서 두 사이클, 세 사이클, 네 사이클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오늘도 운동신경 가지고 파이팅!